안녕하세요. 기독교 교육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에, 오늘은 제목인 불의 종류와 역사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에, 먼저는 불의 은사, 에, 불의 복음, 에, 불의 복음, 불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불의 종류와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했습니다. 예. 첫 번째로 어, 불의 종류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불, 또 형벌의 불, 또 주의해야 할 불, 또 어, 그리고 내적인 불, 외적인 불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 또 오늘 말씀드리고 그 역사를 겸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하나님의 불은 첫 번째 보이기는 해도 타지 않는 불이 있습니다. 또 어, 보이긴 해도 타지 않는 불은 음, 출애굽기 삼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니라. 에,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가로되 내가 돌이켜서 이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는 동시에 에, 라고 했습니다. 어, 모세가 타지 않는 불을 목격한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무엇이든지 태워버리는 불이 있습니다. 어, 왕, 음, 왕상 십팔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는지라 그랬습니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 사십오 명, 사백오십 명과 싸울 때 에, 이렇게 에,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할, 핥는지라 여호와께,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응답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갖다 다 잡아 죽였죠. 예. 세 번째는 보이지 않으면서도 마음속에 타는 불이 있습니다. 에, 에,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수태하지 못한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이거 언제 얘기한 거냐면 예수께서 예루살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라고 얘기할 때 그 다음 장에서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또 큰 두 번째로 형벌의 불이 또 있습니다. 형벌의 불. 쭉정이를 태우는 꺼지지 않는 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지옥 형벌의 불을 얘기하는 것이죠. 두 번째, 불신자들이 들어갈 영원한 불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 지옥의 형벌을 얘기하는 것이죠. 또 세 번째는 구더기도 죽지 않는 꺼지지 않는 불. 이것도 바로 지옥의 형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을 받은 자들은 형벌의 불은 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불을 모두 받을 것을 축원드리겠습니다. 예. 세 번째로, 큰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할 불이 있습니다. 이것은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사용하다가 심판을 받았던 것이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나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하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불을, 불을 하나님께 드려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또 성도는 다른 불을 받지도 말고 사용해도 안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불에 그을리기만 하지는 말아라. 두 번째로, 세 번째로 불에 그을리기만 하지 말아라. 연기나는 부죽갱이는 하나님의 대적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덜 된 숯이 되지 말라. 아, 이사야 칠 장 사 절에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종용하라. 아람왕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연기나는 두 부죽갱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치도 말아라 그랬습니다. 또 두 번째, 불 가운데 빼낸 나무 조각 같은 하나, 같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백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 아모스 사 장 십일 절에 내가 너희 중에 성읍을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했습니다. 회개치 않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하신 말씀이죠. 또 네 번째는 사단의 역사가 그슬린 나무 같다 그랬습니다. 예. 스가랴 삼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는 나무, 어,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그슬는 나무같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은혜 받아 성령 속에 불 속에 살다가 세상으로 빠져나가면 바로 그슬린 나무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 중에 하나라도 받았던 사람이라든가 또 다 받은 사람, 또 그리고 성령의 불의 은사, 성령의, 에, 성령의 또 아홉 가지 은사 중에 불의 은사까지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충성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내적 외적 불을 다시 네 번째, 큰 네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외적인 불은 백성이 여호와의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원망하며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로 그들 중에 붙어서 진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랬습니다. 예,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죠. 예, 성, 이것은 성부의 불이고 이 불은 밖에서 속으로 뜨거워지는 불로서 육감으로 체험되는 불입니다. 그 찬송가 찰스 윌리엄이라는 분, 윌리엄 프라이드는 이 불을 체험하고 찬송가 불길 같은 성령이요, 어, 불길 같은 성신이요 하는 찬송가 있죠. 어, 신찬송가 백팔십사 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이거를 에, 에, 찬송가를 지었다고 합니다. 또 내적인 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가에서 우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어, 엠마오 가는 제자들의 한 말, 말입니다. 예. 이렇게 성자의 불이, 불이, 예. 이 불은 뜨거운 열매가 속에서부터 밖으로 드러내는 불이며 또 이 불을, 어, 확신을, 이 불을 받으면 심령으로 체험되고 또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 불을 받으면 약한 자가 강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이 불을 받으면 기도, 봉사, 전도, 사랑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성도를, 성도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내적인 불을 체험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저도 어, 내적인 불을 체험한 적이 있죠. 천구백구십칠 년도 어, 지금부터 이십삼 년 전에 제가 밤 열두 시 제단에서 혼자 기도할 때, 매일같이 삼 년을 기도할 때죠. 예수님께서 저한테 밤 열두 시 아무도 혼자 없는데 성전에서 어, 저에게 이거 천궁, 이, 이, 일리 들어오시면서 너하고 함께 살겠다고 하시면서 천궁으로 들어와서 어, 제 안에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저는 몸이 뜨거웠고 또 성령에 취해서 어, 사실상 어, 굉장히 감사했고 또 가는 데마다 앉으면은 성령에 취해서 입신도 들어갔고 또 몸은 뜨거워지고 손발이 뜨거워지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어, 불쌍한 사람들, 아픈 사람들 대고 기도해주면 그들이 다 낫고 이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예.
또 내적인 불을, 내외적인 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호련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소리가 있어 저희, 저의 앉은 집안에 가득하며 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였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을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랬습니다. 예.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이 오신 것이죠. 예. 사도행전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지금 봉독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방언 기도하면은 어, 엄청난 성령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예. 여기서는 방언 기도를 하게 주님께서 해주셨고 모든 사람 각 사람 위에 성령의 불이 떨어졌습니다. 머릿속으로, 어, 머리 위로. 또 내외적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불인 것입니다. 이 불을 받으면 내적으로 외적으로 모든 것이 체험이 되는 것입니다. 죄인을 회개시키고 열심과 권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는 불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너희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고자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받으리라. 그 다음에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전하, 권하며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 구원을 받으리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며 이날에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했습니다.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느니라 그랬습니다. 성령의 불을 받으면 이렇게 뜨거워지고 모두가 열기가 있어서 예수님이, 예수님을 그냥 믿을 때하고 또 다릅니다. 이렇게 성령, 성령 세례를 받고 또 성령을 불을 받고 어, 그렇게 성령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달랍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열정이 다르고 주님께 봉사하고 순종하면서 또 주님께 순종하면서 또 어, 주님께 우리가 순교하기를 꺼리지 않고 순교함에도 감사를 드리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성령의 불을 받고 또 성경을 많이 읽으십시오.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서 성령의 불을 받기를 원하고 또 그리고 어, 우리 순교하신 분들의 책을 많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순교하신 분들이 어떻게 해서 순교를 하는지 그들을 본받아 우리도 순교의 정신을 따라서 성령의 불을 받아 아, 앞으로 주님의 일을, 주님의 일에 선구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또 순교자를 원하는 그러한 성도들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 불의 종류와 역사에 대해서 간단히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불길 같은 주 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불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바치고 비고 빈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도록 주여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